맛있노. 네, 그래서 이제 울산에서 일정을 다 끝마치고 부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선 부산에서 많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단 한 가지 브루어리만 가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즘 정말 이 맥덕들 사이에서 뜨고 있는 툼브로이라고 하는 브루어리입니다. 이 독일식 브루어리인데 독일식 브루어리가 사실 오랫동안 별 인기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정말 많은 맥덕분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계셔서 왜 독일 맥주가 갑자기 다시 뜨는 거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여기 기장 쪽에 가보려고 합니다. Go go! 와, 날씨 죽인다. 요즘 곧 부산에도 봄. 툼브로이는 부산 오시리아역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멀리서도 눈에 들어오는 샛노란 건물 때문에 찾아가기는 아주 쉬웠습니다. 거리 자체는 전형적인 뭐 타이어집 있고 주유소 있고 하는 그런 큰 길 옆인데 툼브로이 간판을 보고 들어가는 순간 마치 다른 곳을 온 듯한 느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 층에는 포스기와 탭 그리고 작은 바 테이블이 있어서 계산을 할 때나 테이크아웃을 할 때 혼자 오셨을 때 가시면 좋고요. 저는 매니저님과 함께 와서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내부는 나무로 된 빈티지스러운 가구들과 소품들이 정말 인상적이었고요. 햇빛이 너무 예쁘게 들어와서 창가에 앉아있으면 진짜 독일에서 낮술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끝쪽에 가면 통유리를 통해 양조장 설비를 내려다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내가 마시는 맥주가 어디에서 만들어지는지도 알 수 있어서 괜히 맥주가 신선하게 느껴진 것 같았습니다. 맥주는 샘플러로도 판매하기에 다양한 종류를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샘플러를 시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주로는 다양한 독일 음식을 팔고 있는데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독일 음식인 슈니첼과 커리부어스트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정말 독일 여행 갔던 때가 생각나서 좋았던 곳인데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부산의 툼브로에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재밌게도 독일식 스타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브루어리인데 이렇게 샘플러를 지금 시켰고요. 이렇게 삼 종, 기본 삼 종을 만 원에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지금 라인업을 헬레스, 바이스, 로겐, 아이피에이, 둔켈, 스타우트 이렇게 총 여섯 가지를 판매하고 있는데 웬만한 데 가서 독일 스타일을 많이 시키진 않는데 또 이제 독일 전문 브루어리니까 아이피에이나 스타우트보다는 좀 더 독일스러운 요 헬레스, 바이젠, 로겐 요 세 가지 라인업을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헬레스. 굉장히 투명하고 밝은 노란색을 띠고 있고요. 아, 부드러운 탄산감과 함께 쓴맛은 전혀 없고 굉장히 부드럽고 아주 약한 신맛이 있어가지고 좀 이 상쾌함을 좀 더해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마시기 편하고 구수한 라거 맥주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맥주, 요건 이제 바이젠입니다. 툼브로이의 바이젠이 정말 얘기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사실 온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 어, 바이젠 같은 경우 다들 아시죠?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독일식 밀맥주입니다. 독일식 밀맥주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데 신선도가 정말 중요해요. 거의 진짜 아이피에이와 맞먹을 정도로 신선해야지 맛있는 스타일인데 국내에서 마실 수 있는 다 좋은 바이젠들은 다들 수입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신선함을 느끼긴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신선한 잘 만들어진 바이젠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심지어 이 맥주 같은 경우는 효모를 독일에서 직접 수입했대.
자, 자기가 원래 쓰던 효모를, 그러니까 바이젠은 효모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국내에선 효모 비싸니까 가루 효모 싼 거 있어. 싼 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최고는 아니죠. 여기선 이제 그 효모를 아예 비행기 타, 태우고 와가지고 가져왔고, 그래서 좀 비싸요 맥주가. 툼브로이 맥주가 바이젠이나 헬레스 치고는 좀 가격이 있거든요. 특히 도펠복 같은 경우는 한 잔에 만 원이야. 독일 맥주랑 비하면 생각하면 좀 이미지에 비하면 좀 비싸잖아. 그게 이제 효모가 비싸서, 그래서 뭐 인정해준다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만큼 맛있으면 되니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역시 탄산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mouthfeel도 약간은 좀 가벼운 쪽에 속하긴 한데 일부러 약간 좀 힘을 뺀 건지 좀 더, 좀 더 대중적이고 안주와 같이 먹기 위해 만들어져서 그런지 좀 더 가볍지만 끝맛에 약간 좀 고소한 맛도 있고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서 마시기 편한, 역시 웰메이드 바이젠인 것 같아요. 맛있노. 이렇게 지금 슈니첼이랑 커리버스트 시켰거든요. 제가 독일 음식 정말 좋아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게 커리버스트랑 슈니첼이에요. 근데 둘 두 개 팔길래 아씨 뭐 시킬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콤비가 있는 거예요. 만 육천 원인가? 와, 이건 나를 위한 거다 해가지고 딱 시켰는데, 우리 이제 독일에서 먹었잖아 슈니첼이랑 거의 진짜 현지 맛이 나왔지. 그래서 되게 맛있습니다. 안주도 그래서 꼭 드셔보시고. 음. 저 감자튀김 소스인데 미국 사람들의 이제 감자튀김을 이제 케첩을 찍어 먹지만 원래 감자튀김 유럽에서는 마요네즈를 찍어 먹습니다.
You know what they put on French fries in Holland instead of ketchup? Or what? Mayonnaise? Nah.
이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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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데 마요네즈가 딱 있는 거 보고 근본이구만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 다음 맥주는 요겁니다. 로겐비어. 로겐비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이제 밀맥주인데 호밀로 만든 밀맥주예요. 그러니까 사실 호밀맥주지. 호밀맥주. 밀맥주 바이젠에 비해서 좀 더 강한 바디감을 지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이 호밀 때문인지 좀 더 알싸한 느낌이랄까? 좀 더 새콤한 그런 향이 있는 것 같아요. 바이젠이랑은 꽤나 다른 느낌이네요. 역시 탄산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확실히 바디감이 좀 더 묵직하다, 좀 더 맛이 좀 더 full flavor다, 꽉 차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독특하고 국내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이런 스타일 덕후다, 이런 좀 다양한 스타일 마셔보는 걸 좋아하신다라는 분들은 요 로겐비어도 꼭 한번 드셔보시는 것 추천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툼브로이 한번 간략히 리뷰해봤는데요. 어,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난리를 피워가지고 밴 싸고 주차 이번에 뒤로 약간 밀어놓고 이렇게 툼브로이 왔는데 와볼만 했다라는 느낌 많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독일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독일을 여태 한 세 번 가봤는데 너무 좋아요. 갈 때마다 너무 좋고 또 가고 싶어진 도-, 동네고 그런 느낌을 정말 잘 보존하고 있어서 간만에 좀 여행 온 느낌이 나가지고 일단 좋고요. 이 음식이나 맥주나 굉장히 독일 현지 느낌을 잘 살렸어요. 특히 이 나무, 이 뭐냐 인테리어에서 오는 그 특유의 미묘한 나무 냄새까지도 진짜 독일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 점 역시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만, 다만 맥주 자체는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맥주들을 위주로 팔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나 아니면 뭐 가족과 맛있는 음식과 편한 맥주들을 먹으러 오긴 정말 좋지만 이제 크래프트 맥주에 막 입문해가지고 자극을 쫓고 새로운 걸 쫓고 그러신 분들이 오신다면 조금은 지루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라인을 갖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는 이제 뭐 주변에 있는 와일드이브 같은 다른 브루어리를 좀 더 추천드리고요. 반대로 이제 크래프트 맥주에 막 초입, 이제 막 입문하셨거나 반대로 좀 고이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이런 drinkable한 맥주들 굉장히 맛있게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렇게 이 지방 투어 한번 마무리해봤는데요. 와, 진짜 좋은 곳들 너무 많고 좋은 맥주들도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또 그 이후로도 또 올 거예요. 부산은 또 올 거고 그 이후로도 이 국내 다양한 브루어리들 많이 소개해드릴 거니까 조만간 또 뵙시다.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여기는 정자역이고요. 어떻게 이게 맥주에서 나는 향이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